저는 삼성전자에서 자의반 타의반 참 다양한 부서를 많이 다녔는데요. 개발팀 부장으로 일을 할 때 어느 날 갑자기 인도네시아에 우리 생산 공장을 지으니까 그쪽에 가서 일을 하라고 합니다. 사실은 그 다음에 그 일을 끝내고 나니까 이제 독일 주재를 가게 됐고, 독일에서 주재하다가 영국으로 또 주재를 가게 됐어요. 사실은 우리 집에서는 오늘 여기 올라다가 사실은 못 왔습니다. 무슨 사정이 좀 있어서 집사람이 올라 그랬는데요. 이 보따리 산다고 참 많은 고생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외 떠돌다가 사실은 이제 국내로 귀임을 하게 되는데, 귀임할 때도 제가 전혀 경험하지 못했던 경영혁신팀으로 저희가 귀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경영혁신팀도 가고, 구매도 해보고, 제조도 해보고, 글로벌 운영팀도 해보고, 모든 걸 저는 다 해봤습니다. 다 해보고 2003년도에 다시 테레비 설계 개발팀으로 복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다 보니까 마케팅 인사 빼고는 다 가본 겁니다. 다 해본 거예요. 또 마케팅도 나중에 이제 사업부장직을 맡으면서 이제 마케팅도 관장을 하게 됐고요. 그래서 그 당시만 하더라도 사실은 generalist라는 게 필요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개발팀에서 다른 부서로 가게 되면은 여러분들 좌천이라고 생각했어요. 아, 쟤 이제 회사 생활 대충 끝났다. 왜? 처음부터 마케팅이나 이렇게 가야지 개발에 있다가 다른 데로 갔기 때문에 쟤는 회사 생활 대충 끝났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았고, 주변에서도 그런 이야기를 많이 했고, 사실은 숨은 이야기가 그 당시에 저희 집사람이 요리 학원에 다녔어요. 그 이야기를 듣고, 주변에서 이야기를 듣고 요리 학원 다녀가지고 요리사 자격증을 땄는데, 자격증 따고 난 뒤에 요리를 해온 게 더 맛이 없어요. 따기 전에가 훨씬 좋습니다. 뭐 각을 쳐서 이렇게 썰기는 한데 오히려 맛은 하나도 없어졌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서 임원 승진도 저희 동기 중에 가장 마지막이 됐습니다. 임원 승진을 그때 안 했으면 저는 이제 회사를 떠나야 될 때죠. 그래서 정신없이 바뀌는 근무지에 배워야 할 것 투성이 업무 속에서 제가 여러분들 어떻게 했을까요? 정말 열정적으로 제 마음의 에너지를 계속 쏟아부었습니다. 여러분들. 매 순간순간 열심히 하겠다는 그런 마음을 먹고 눈에 불을 켜고, 왜? 마지막으로 임원을 달았기 때문에 눈에 불을 켜고 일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좀 아는 게 많아지고, 제가 경영혁신하면서 경영혁신을 제가 2년 했습니다. 부장 때 1년, 임원 달고 1년을 했는데 2년 동안 제 평생 읽은 평생 본 책보다 그 2년 동안 책을 제일 많이 봤어요. 훨씬 더 많이 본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혁신의 성과가 계속 나고 또 그 성과가 계속 쌓이고 쌓여서 결국은 거기에 운이 너무 좋아서 이제 삼성전자 사장까지 저희들은 올라가게 된 겁니다. 지금도 제가 여러분들 업무 내용을 속속들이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 임원들이나 간부들이 제 앞에 와서 잘못 이야기하면 많이 혼나고, 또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절대 벽에 부딪혔을 때 포기하지 말라고 했듯이 저 앞에서 안 된다고 하는 사람은 저는 같이 일을 잘 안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임직원들이 제 앞에 오면은 안 된다 소리를 안 합니다. 일단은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렵다고 생각하지만 도전해보겠다는 생각. 저는 그런 사람들을 가장 좋아하고 아끼고 그런 사람들만 보면은 내 모든 에너지를 다 쏟아놓고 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저보다 지금 기준으로 보면 적어도 30년 내지 40년 더 많고 그건 또 경험해야 될 시간이 그렇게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산더미가 쌓여있는 거고 또 기회도 훨씬 더 많은 거죠. 그때마다 무한한 자원인 마음의 에너지를 여러분들 수시로 사용하고 적극 활용을 해보세요. 마음의 에너지는 여러분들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가지고 여러분이 필요로 하는 다양한 형태의 열정을 만들어낼 겁니다. 도전해야 할 때는 용기를, 참아야 할 때는 인내를, 그리고 묵묵히 내 길을 걸을 때는 성실함까지도 보여주는 게 마음의 에너지입니다. 마음의 에너지는 쓰면 쓸수록 여러분들의 만능 무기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오늘 이야기를 제가 마무리를 좀 하겠습니다. 여러분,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해서 절대 실망하거나 포기할 필요 없습니다. 제가 인생을 살아오면서 제가 원하는 대로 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사실. 사장도 제가 원해서 된 게 아니에요. 운이 좋아서 된 거지. 그래서 제 삶이 증명하듯이 여러분들 배경이나 재능, 환경 다 필요 없어요. 노력과 열정이 중요해요. 그 열정도 포지티브한 열정이라 해야 된다. 네거티브한 건 안 된다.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열정이 중요하다. 또 그런 노력과 열정의 원천인 마음의 에너지가 이미 여러분 안에 꽉 있는데 뭐가 걱정입니까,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은 말을 타고 달리는 시대입니다. 사실은 우리 세대는 말을 타기 위해서 열심히 일을 했던 시대고, 또 그래서 안 해도 되는 고생을 했고, 여러분들의 부모님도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 고생이 있어서 적어도 여러분은 이제 말을 탈 그런 걱정은 안 해도 된다. 이제 말에 올라앉았기 때문에 열심히 달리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가 두렵습니까, 여러분들? 뭐가 힘이 듭니까? 여러분들 두렵고 힘들다는 생각을 해서 정말 말에서 내리게 된다면 바로 그때가 바로 여러분의 상상을 뛰어넘는 어려움이 여러분들 앞에 닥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말에서 내리지 말고 앞만 보고 어디로 달릴까를 생각하면서 끝까지 달리십시오. 돌부리에 좀 받쳤다고, 말이 좀 지친 것 같다고 핑계를 대면서 어떻게 말에서 내릴까 생각하지 말고 어떻게 달릴까를 더 많이 생각했어요. 여러분들. 그렇게 달리다 보면 여러분들 목표한 인생의 목표점에 도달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쉼없이 달리기 위해서 여러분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 마음 에너지 활용법을 꼭 기억해 주십시오. 여러분들. 직접 도전해서 내 안에 마음 에너지를 끌어내자. 첫 번째. 두 번째는 시련과 위기를 이겨서 그 힘을 강하게 만들자. 세 번째는 수시로 사용해서 나만의 만능 무기로 만들자. 물론 여러분들 너무 달리기만 하면은 지칠 수도 있으니까 가끔은 탁 트인 자연을 벗어나서 충전의 시간도 가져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 제 고향 울릉도를 한번 꼭 가보십시오. 여러분, 모두가 마음의 에너지를 꽉꽉 채운 에너자이저가 되어서 열정 넘치는 뜨거운 삶을 살기를 저 선배 윤부근이 여러분들 응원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앞에 놓여있는 미래는 아무도 모릅니다. 근데 그 미래를 누가 만들어갑니까? 사람이 미래를 만들어갑니다. 사람이 만들어가는데 그 사람들 중에 주인공은 바로 오늘 여기 계신 여러분들입니다. 여러분들은 열정과 도전, 꿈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시간 이후에 새로운 미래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이것으로 제 이야기는 이제 마치겠습니다.